어, 감독님 또 어떤 좋은 작품 주시려고 나 이렇게 불렀어.
아이고 혜지씨. 아, 또 우리가 작품만 나오면 혜지씨 생각부터 나.
어.
한국 성인 영화에서는 혜지씨만한 배우를 찾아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알잖아, 나. 느낌 알지, 감독님?
야, 혜지씨는 진짜 장점이 뭔지 알아?
뭐요?
고급스러우면서도 싼 티가 나.
어.
그게 어려운 거야.
그게 어려운 거야.
그니까 또 작품 이번에 좋은 거 나와가지고 혜지씨한테 시나리오 좀 몇 개 얘기해 주려고.
어. 뭔데 한번 들어보자.
이번에는 우리가 요즘에 핫한 드라마를 하나 패러디를 하려고 그래.
응. 세상에, 요즘 하는 걸로?
그치.
뭔데, 어머?
이거 들으면 혜지씨 깜짝 놀라지 마.
어. 뭔데?
사랑의 불시착.
어머, 요즘 제일 핫한 거잖아.
어, 이거 패러디 하는 거 나오자마자 난리 난다.
사랑의 불시착. 어, 어, 어.
이거. 이 사랑의 불시착이 갑자기 찾아온 사랑에 대한 얘기잖아.
그치?
우리는 갑자기 찾아온 임신에 대한 얘기를 담아보려고 해.
응. 어머 세상에. 제목은?
사랑의 불시 착상.
<gasps> 진짜. 잠깐만. 불시착상. 사랑의 불시착상.
착상이 불시에 된 거야.
어. 나는 임신물이 너무 좋더라. 우리 그때 했던 거 있잖아.
어어어. 그래, 그것도 혜지씨 때문에 대박 났잖아.
애벤져스. 그럼 이번에도 우리 대박이야?
그럼.
사랑의 불시착상.
응. 어, 이번에는 야외 촬영, 실내 촬영, 그리고 초음파 촬영까지.
어, 어. 초음파 촬영까지 했어. 어머, 나 세상에.
업계 최초로 할 거예요.
나는 에로배우 하면서 나는 그 초음파 촬영을 또 처음 해본다.
그치. 다른 작품도 있어요.
응. 어?
응.
또 있어?
이번에 우리가 드라마를 많이 분석을 했어. 그거 알아?
뭐야?
어, 반올림.
어? 반올림 나 알아. 옛날에 많이 봤지.
그치.
뭔데?
반올림을 패러디해서 반꼴림.
반꼴림?
그치.
너무 좋다. 반꼴림.
약간 물렁물렁하게.
어, 어, 어.
응.
물렁물렁하게 스무스하게 가는 거야.
요거 괜찮아?
너무 괜찮아. 느낌이 확 온, 느낌이 확 와 지금.
요것도 한번 검토해 보시고, 이번에 진짜 정말 역대급 드라마예요.
어.
모르는 사람들도 제목은 알 거예요.
뭔데?
소문난 칠공주.
어? 소문난 칠공주 나도 알아. 이거 재밌게 봤어.
알지? 요거 이제 패러디 했지.
어떡해?
소문난 떡칠공주. 응.
칠공주가 떡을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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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 줘.
스토리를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면, 칠공주가 일곱 자매인데 같이 떡집을 경영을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 집에서는 떡을 직접 쳐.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떡을 치는 거예요.
어떻게 줘야 돼?
맛있게 치면 되지.
맛있게? 응.
마지막으로 우리가 특별 기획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응.
뭔데? 특별 뭘 기획을 했는데?
이번 건 뭐냐면 강남의 상류층 사람들의 은밀한 사생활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해요.
어, 어, 어,
강남의 굉장히 비싼 아파트에 사는, 왠지 한 이십억 정도 할 것 같은 그런 아파트에 사는 상류층 사람들의 사생활에 대한 얘기.
어, 어, 고급지다. 어. 진짜? 뭔데? 제목이?
반포자위.
반포자이가 아니라 반포자위?
반포자위.
세상에.
응.
감독님, 나 또 가방 풀어야겠다.
응.
나 가방 안에 다 준비되어 있거든. 뭐 할까?
갖고 다녀?
어, 드드드드도 있고 달달달도 있고 뭘로 준비할까 나?
그러면 이번에는 그 야채 위주로 한번 준비해봐.
어. 오이 뭐 가지 이런 것들로 준비할까?
그치, 대화가 통하네. 야채 사러 같이 한번 가볼까?
굵기가 조금 나는 좀 두꺼웠으면 좋겠어.
그러면 사이즈 한번 보러 가자.
어, 그랬어. 감독님 사이즈 한번 보자.
어, 애우가.
어, 좋다, 좋다.
어, 어, 어.
감독님, 우리 감독님 너무 착해 진짜.
야, 혜지씨는
미쳤나봐.